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인사 손유희 싱글벙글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싱글벙글은요, 선생님들께서 한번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활동적이고요, 신나는 그런 손유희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 처음에 아이들 다 모였을 때요, 신입생 환영회 하지요. 또 신입생 환영회 때 사용하면은 아주 좋은 손유희입니다. 그러니까 어머니들 오시고 <laughs> 아버님들 오시면은요, 처음에 다 만났을 때는 왠지 다들 <laughs> 서로 좀 얼어 있지요. 조금 좀 경직된 그런 분위기가 되어 있는데, 요때 이제 선생님들께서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이 손유희를 해갖고 다 같이 율동하면서 노래하면서 이 손동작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이 딱딱한 분위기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가사 먼저 한번 좀 봐볼게요. 자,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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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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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샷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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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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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 사람과 인사해요. 인사하면서 이제 서로 옆 사람이 누가 있는지 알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, 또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 해 하면서 박수를 치는 건데요. 한번 들어보니까는 왠지 옆에 있는 사람하고 좀 악수도 하고 싶고 <laughs> 아는 척도 하고 싶고 그런 좀 느낌이 들죠? 그러면 제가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손의 손동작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거세요. 자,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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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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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샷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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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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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 사람과 인사해요. 안녕하세요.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 다시 한번 두 번째 게 있어요. 이거는 인사 다음에 이제 악수하는 부분이 나옵니다. 이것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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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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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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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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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 사람과 악수해요. 악수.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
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 자, 한번 들어보시는 거 어떠세요? 보니까 정말 이제 조금씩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손유희가 뭔지 좀 아시겠지요? 자, 이 손동작을 하면서 여기 노랫말을 보면은요, 싱글벙글, 제목도 싱글벙글이에요. 그 선생님들께서 이 표정도요, 정말 싱글벙글한 그런 표정으로 해가지고 같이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. 이 동작을요, 손을 펴가지고 같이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. 이게 싱글 때 하는 거고요. 벙글은 반대편으로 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모두 고개 돌려 할 때는 허리에다가 손을 짚어주시고요. 고개를 돌리는 거예요. 그냥 쑥 돌리는 건 아니고요. 한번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동이 몸동작이 크게 샥 하고 돌려주세요. 이 소리도 샥 하면서 같이요. 한 다음에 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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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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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글. 옆 사람과 인사해요. 공손히 배꼽에 손 모으고요. 신입생 환영회 때에는 처음 보는 분들이잖아요. 동네 분들도 계시겠지만 배꼽에 손 모으고 안녕하세요 하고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인사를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동작으로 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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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, 벙글, 또 싱글, 벙글, 해 한 다음에 짝, 짝, 짝. 싱글, 랄랄라, 벙글, 싱글, 벙글, 해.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두 번째는 악수해요라는 그런 부분이 있지요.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우리 모두 고개 돌려 한 다음에 샥 고개 돌려주신 다음에 옆 사람과 악수해요. 해서 옆 사람과 한번 신체 접촉, 악수해요를 한번 해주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요. 선생님들께서 신입생 환영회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학기 초에 우리 반에 왔을 때 옆 친구하고 서로 얼굴을 대구서는 아이들과 서로 알 수 있도록 이 손유희를 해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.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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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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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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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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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 사람과 인사해요. 안녕하세요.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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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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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. 싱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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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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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사람과 악수해요. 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
싱글 랄랄라 방글 싱글 방글 해. 또 여기서요. 제가 한번 해보니까요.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니까는 안녕하세요도 넣을 수도 있고 악수해요도 넣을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 하나 팁을 한번 적어놨는데 안아주세요라고 있죠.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한번 상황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도 하고 인사해요도 하고 안아주세요도 넣으면서 선생님들께서 한번 가사를 만드셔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 수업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